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엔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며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아멘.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더 깊은 수준으로 올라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방언기도란 무엇인가입니다. 방언기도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을 깨닫기 위해서 방언기도를 꼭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방언기도는 하나님과 비밀 대화이며 하늘나라의 언어입니다. 방언기도는 영적 수준을 높이는 영적 무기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능력을 받기 위해서 방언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방언기도를 많이 해서 능력받고 치유받고 응답받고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9절을 보면 그런즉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의 영의 통로는 방언 기도를 통해서 깊은 세계로 들어가고 예언도 할 수 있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깊은 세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를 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방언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게 하고 회복시키는 능력의 통로입니다. 방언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활발해지며 영적인 감지와 흐름을 알 수가 있으며 영적 감각이 민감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도 방언 기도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방언 기도를 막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통변을 주시면서 다 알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2장 31절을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영역이 생기고 영적인 감각이 뛰어나 예언도 하고 통변도 하고 갖가지 은사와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님께서 나타내 주셔서 우리에게 유익하게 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영적인 통로를 열고 깊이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을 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을 통역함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모든 하나님의 은사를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영적 수준을 높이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방언들 또 예언들, 능력 행함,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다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언은 영의 기도입니다. 통역할 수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보 방언이 있고 중등 방언이 있고 고등 대학 방언이 있듯이 점점 점점 우리에게 영적인 세계로 깊이 들어가게 해서 조금만 방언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해답, 응답을 해 주십니다. 방언기도 하다 보면 예언도 같이 나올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영적 수준을 높이시고 이렇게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본문 13절로 와서 14장 13절을 보면 방언기도에 대해서 나와요. 고린도전서 14장 13절을 보겠습니다. 14장 13절을 보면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언을 말하면서 통역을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통역을 하기를 위해서 기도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에 방언을 말할 때에 통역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응답이 속히 떨어지도록 응답의 사인을 내리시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빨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응답의 사인이 내려지도록 역사해 주시는 가운데도 여러분들이 아직 육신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응답의 사인을 잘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14절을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니라. 내가 입으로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내 속 안에서 내 영이 기도하는 거, 이게 방언 기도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에 의해서 방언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빨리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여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아멘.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도 생각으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문제를 육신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런 것도 놓고 기도하지만 또 영적으로라도 더 사로잡혀서 내 안에 있는 영으로도 마음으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통역해 주시고 통변도 함께 해주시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빨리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방언 기도를 하며 통역도 같이 하기를 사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방언 기도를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돼요. 방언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더 깊은 영계 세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는 강력한 영적 무기예요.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천사들이 와서 돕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방언과 천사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방언을 통하여 천사를 부르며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는 놀라운 영적인 역사예요. 방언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속사람의 영이 건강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담 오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방언 기도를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방언 기도를 하면 제가 통변도 해주면서 그렇게 악령에 사로잡혀 있는지 아니면 성령에 사로잡혀 있는지 그런 것을 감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방언을 하면 할수록 능력의 통로가 열리고 영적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도를 꾸준히 하면 방언이 자주 바뀌는 거예요. 방언이 바뀌지 않고 성장하지 않는 것은 영적 눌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심령을 뚫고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며 우리의 영혼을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심령을 방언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들어있는 이 영적인 이 혼탁한 영들을 막 활성화시키면서 안 좋은 영들은 악한 영, 어둠의 영은 뽑아내고 성령님은 내 안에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구나, 이렇게 실감 있게 깨달아야 돼요. 이해가 가십니까? 이 영적인 세계는 우리가 믿음으로 막 반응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방언이 바뀔 때는 더 영계 세계로 깊이 들어가는 능력의 통로가 되며 그것은 영적 성장과 함께 성도를 돕는 천사의 작용이 시작됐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실감해야 돼요. 천사들이 움직이면서 우리가 방언 기도를 할 때 또 한국말로 기도할 때에 놀라운 영적인 세계가 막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실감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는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실감하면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43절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천사가 나타나 기도를 돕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아멘. 히브리서 1장 14절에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사가 있어요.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가 와서 우리를 돕게 하고 영적 눌림이 사라지게 하고 응답해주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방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사와 능력을 받아 영계의 깊은 세계를 깨닫고 복음의 증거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신령한 세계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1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아멘. 기도를 많이 하면 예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언의 응답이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나라를 보면서 이 나라가 우리나라가 어떻게 앞으로 될 것인가 이런 것도 가르쳐 주시기도 하지만 이거는 넓게 보고 세계적인 움직임 이런 것도 알게 하지만 내 인생, 내 가정, 내 자녀들 어떻게 될 것인가를 우리는 기도해서 하나하나 풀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의 자녀들의 문제를 나에게 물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은사까지 방언을 통해서도 우리가 방언 기도를 막 하다 보면 예언의 은사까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2절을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아멘. 방언을 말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야. 하나님과 비밀 기도예요. 아멘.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 방언 기도가 얼마나 좋아요. 방언 기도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 기도는 필수예요. 3절을 보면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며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덕을 세워주는 위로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언을 한다고 하면서 막 안 좋은 소리 막 하는 것들은 세상 무당들, 잡신들 이런 사람들이 막 안 좋은 말을 해가지고 쇼크받게 하고 상처받게 하지만 성령의 역사는 웬만하면 다 좋게 위로해주고 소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를 주십니다. 4절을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랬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두 가지로 나눠졌잖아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방언 기도를 막 하나님과 은밀하게 하다 보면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예언을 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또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은사를 부어준다는 것입니다. 5절을 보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교회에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6절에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방언을 하면서 아무것도 뜻도 알지 못하면 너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통명까지, 통역의 은사까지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7절을 보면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려. 분명하지 못한 소리, 방언 기도를 해도 잘 모르는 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한 나팔 소리를 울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알고 확실하게 깨닫고 확실하게 볼 수 있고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더 깊은 영계의 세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세워갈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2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아멘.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거지 우리는 육신적인 세상 것을 사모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아멘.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인 것을 삼아야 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시키기 위하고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사를 풍성하게 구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영혼육, 마음, 감정, 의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방언기도를 해야 영의 통로가 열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능력도 축복도 함께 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방언기도를 하고 예언의 은사를 받고 능력을 받는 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목적이 분명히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확실하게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6절에 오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의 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가 찬송하는 거, 말씀 가르치고 말씀 듣는 거, 계시를 받는 거, 방언하는 거, 이 모든 예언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나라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아멘. 27절을 보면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라. 이 말씀은 바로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사와 질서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과 예수님의 사랑의 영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방언기도와 능력의 은사를 받는 목적은 모든 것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잠언 8장 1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이런 말씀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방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예배는 집중이 중요해요. 집중, 영적 주파수, 코드를 확실하게 맞춰야 됩니다. 영적 신호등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는 방언 기도를 통해 더 구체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언 기도는 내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내 영혼을 활성화시킵니다. 방언 기도는 영적 무기력함을 떨쳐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몸을 가볍게 하는 거예요. 너무 힘들 때 이 세계를 아는 사람은 와서 기도하면 몸이 가뿐해집니다. 막 먼지를 떨어버리듯이 몸이 가뿐해져요. 이런 세계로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슬픈 고통 문제를 정화시키고 방언기도는 해결해주는 영의 통로가, 능력의 통로가 됩니다. 방언기도는 세상적으로 오염되는 것을 막아주고 내 안에 쓴뿌리를 뽑아내고 정결하고 거룩한 영이 임하게 합니다. 아멘. 방언기도는 필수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계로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세계를 잘 모르고 있다면 방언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다 보면 내 안이 깨끗하게 청소돼서 하나님의 음성이 명백히 큰 소리로 들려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방언기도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기도하게 해줍니다. 성령으로 사로잡혀 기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방언기도는 영적인 에너지를 주어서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고 부흥의 바람이 오게 합니다. 그래서 방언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불을 받게 되는 거예요. 방언기도를 막 하다 보면, 기도를 막 세게 하다 보면 영적으로 눈을 감았는데 막 기도하는 중에 불이 붙는 것을 막 보게 합니다. 이런 능력의 세계가 있습니다. 불이 탁탁 붙어서 막 하늘로 막 불이 붙어서 막 올라가는 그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굉장한 놀라운 역사예요. 영적 수준이 굉장히 높이 올라간 자들이 이렇게 방언 기도하다 보면 불을 받게 하고, 우리의 심령에 불을 붙이면 옆 사람에게도 불이 붙게 하고, 이런 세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심령에 먼저 불을 붙여야 돼요. 내 심령에 불을 붙이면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에 불을 붙이지 않으면 내 안에 어둠이 떠나갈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이 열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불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방언 기도는 입과 혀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입의 권세가 임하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능력이 임하게 돼요. 그래서 말한 대로 되게 되는 놀라운 입의 권세가 있습니다. 영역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를 통해서 갑절의 영감을 받을 수가 있으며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는 내 생각을 버리게 하고 성령으로 사로잡히게 해요. 오늘도 기도를 막 하다 보면 내 생각이 점점 없어져요. 처음에는 막 육신의 생각으로 막 기도를 했어요. 세상의 무거운 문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다 고통스러운 문제를 가지고 와서 기도를 막 하는데 처음에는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있고 고통스러운 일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막 하면서 방언 기도를 리스카라바라바라 카브라리길라웨스켈라바라바라 랄라리스케라바라 카브라리길라와 칸네라와 겠나라와 겠나라 하다 보면은 이 생각, 육신적인 이 문제 생각이 없어지면서 계속 집중으로 영적인 주파수를 맞추면서 집중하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들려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나를 믿으라. 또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 안에 거할 것이 너무나도 많다. 이러면서 너는 걱정 근심하지 마라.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방언 기도를 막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사단의 공격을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잘못된 습관들을 끊게 하시고 제약의 끈을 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으로 길들여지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영적으로 예민해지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게 하십니다. 방언 기도를 할 때 영적 눌림이 사라지게 돼요. 방언 기도를 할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게 하시고 영적인 민감성과 예리한 통찰력을 부어주십니다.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자가 되게 하십니다. 아멘. 방언 기도를 할 때 성령의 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영적인 것에 민감하고 방언 기도 한 것만큼 능력의 통로도 같이 크게 열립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능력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방언 기도를 단방언이라고 하잖아요. 방언 기도를 하는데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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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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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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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하는 거는 그냥 단번에 막 어둠의 세력을 탁탁 성령의 불로 태우는 그런 능력으로 파쇄시키는 그런 기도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짧게 단방으로 해도 능력자들은 그냥 순간에 마귀 사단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어요. 파, 파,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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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하면은 탁탁 떠나가는 역사가 있어요. 이것은 방언 기도를 많이 해서 능력자가 된 사람들이 그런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하다 보면 여러 가지 기도가 막 나오잖아요. 중국 방언도 나오고 일본 방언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아랍어, 히브리어 막 나오잖아요. 그랬듯이 방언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무한대로 열어가십니다. 초자연적인 세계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멘. 방언기도를 통해서 악한 마귀 사단을 제압할 수 있는 영권이 생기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방언기도를 통하여 분별의 영을 받고 은사와 능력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막혀있는 환경의 문들을 활짝 열어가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이런 방언기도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받은 사람은 계속 깊이 깊이 땅을 파듯이 기도해야 돼요. 땅을 계속 파면 어때요? 물이 나오게 돼 있잖아요. 시원한 생수가 나오게 돼서 우리 인생을 시원한 길로, 시온의 대로의 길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아멘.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가 활짝 열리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방언 기도는 영의 세계를 열기 위한 역할이며 갖가지 은사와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를 통해서 지혜와 지식의 영이 내려오고 현재, 과거, 미래를 알 수 있는 초자연적인 영계 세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잘 보이지 않지만 방언 기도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성령님을 의지해서 막 방언 기도를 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문이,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듣게 하시고 환상도 보도록 영안이 활짝 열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방언기도는 영적 수준을 높여 영의 통로, 능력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열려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리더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연약하면 연약한 심령을 가진 자는 방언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내 심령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내 심령을 활성화시켜야 돼요. 강하고 담대한 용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방언기도를 통하여 능력받고 영의 통로가 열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이 되어 응답받고 치유받고 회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